Goture Pollux 백 퍼센트 후지 링 해안 스피닝 베이트 캐스팅 슬로우 지깅 낚싯대 일 점 팔삼 미터, 일 점 구팔 미터, 육 피트, 육 점 육 피트, 삼십 티 탄소 바다보트 로드 육만 삼천육백십팔 원, 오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ture Pollux 백 퍼센트 후지 링 해안 스피닝 베이트 캐스팅 슬로우 지깅 낚싯대 일 점 팔삼 미터, 일 점 구팔 미터, 육 피트, 육 점 육 피트, 삼십 티 탄소 바다보트 로드 육만 삼천육백십팔 원, 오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ture Pollux 백 퍼센트 후지 링 해안 스피닝 베이트 캐스팅 슬로우 지깅 낚싯대 일 점 팔삼 미터, 일 점 구팔 미터, 육 피트, 육 점 육 피트, 삼십 티 탄소 바다보트 로드 육만 삼천육백십팔 원, 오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ture Pollux 백 퍼센트 후지 링 해안 스피닝 베이트 캐스팅 슬로우 지깅 낚싯대 일 점 팔삼 미터, 일 점 구팔 미터, 육 피트, 육 점 육 피트, 삼십 티 탄소 바다보트 로드 육만 삼천